저희의 팀명인 모험가는 More Experience Gardener에서 more의 모, 경험의 험, gardener의 가를 따서 만든 이름입니다. 이러한 저희의 팀명은 더 많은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gardener가 되자는 목표를 담았습니다. 저희 천안 아산 권역에 속하는 저희의 대상지는 천안시청 옆 맨발공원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상지의 실제 사진을 통해 저희의 대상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의 대상지는 두 가지 방법을 통해 접근이 가능하며 그중 가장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이동하는 동선을 통해 저희의 대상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드린 사진과 같이 저희의 대상지는 공원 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이용되지 않는 무대와 계단식 벤치, 벽체 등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의 최종적인 목표는 자연 속 도서관의 주제를 가진 이색적인 공간으로 새롭게 조성할 것입니다. 새롭게 대상지를 조성하여 사람들의 이용률을 높이고 도서관뿐만 아니라 현재의 무대를 활용해 다방면으로 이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최종적인 목표입니다. 이상으로 저희의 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